안녕하세요. 저는 코이카 월드프렌즈 모집팀 유익입니다. 이 시간 월드프렌즈 KOICA 봉사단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월드프렌즈 코리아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월드프렌즈 KOICA 봉사단 그리고 자문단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월드프렌즈 코리아 소개입니다. 네, 월드프렌즈 코리아란 무엇일까요? 네, 대한민국 정부 파견 해외 봉사단의 공식 브랜드 명칭입니다. 총 다섯 개 부처 일곱 개 사업이 실시 중에 있는데요. 이천구 년 정부 파견 해외 봉사단을 단일 브랜드로 통합하여서 각 파견 사업 간의 협업과 성과를 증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최초로 해외 봉사단을 파견한 연도는 몇 년도일까요? 네, 천구백구십 년도입니다. 아시아 사 개국에 사십사 명이 최초로 파견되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일 년에 총 몇 명의 해외 봉사단원이 파견될까요? 네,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총 사천사백오 명이 파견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많은 숫자 아닌가요? 네, 다음으로 월드프렌즈 KOICA 봉사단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총 삼십여 개국에 천사백여 명의 단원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월드프렌즈 KOICA 봉사단의 종류, 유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총 네 가지의 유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가장 일반적인 모델로 월드프렌즈 KOICA 봉사단, 일반 봉사단이라고 흔히 불리는 모델이 있습니다. 아, 약 삼십칠 개의 직종의 전문성을 가진 분들을 모집하고 있고요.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도입되었습니다. 아, 이와 더불어서 새로운 모델들이 많이 출범했는데, 어, 이천십사 년에 최초로 도입된 모델로 월드프렌즈 드림 봉사단이 있습니다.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졸업자 혹은 졸업 예정 학생들을 파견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아, 이와 함께 전문 봉사단 모델로 두 가지 봉사단 프로그램이 작년 이천십오 년에 도입되었는데요. 하나는 국제개발 전문 봉사단입니다. 어, 국제개발 협력 분야에 진출을 희망하는 인재들이 지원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어, 개도국 현장에서 연구 혹은 공공정책 개발 지원을 통해서 개도국의 경제사회 발전에 이바지하는 모델로 출범하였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글로벌 새마을 청년 전문 봉사단이 이천십오 년에 도입되었습니다. 농촌 농업 개발 분야 전문 인재들이 코이카가 실시하고 있는 새마을 사업 현장에 파견되어서 봉사활동을 펼치는 모델입니다.
네, 이와 더불어서 코이카에서 여러 가지 글로벌 인재 양성 사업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유엔브이 대학생 봉사단 그리고 오디에이 청년 인턴이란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유엔브이 대학 봉사단 같은 경우는 여러 유엔기구에 파견되어서 활동하는 모델입니다. 이와 더불어서 코이카가 소재한 해외 사무소에 파견되는 모델로서 오디에이 청년 인턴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중에 소개해 드릴 텐데 월드프렌즈 KOICA 자문단 모델도 있습니다. 어, 이후에 조금 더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일반 봉사단 기준으로 지원 자격과 주력 직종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대한민국 국적에 소지한 십구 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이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도국 현장에서 활동할 수 있을 만큼의 건강한 신체 조건이 요구가 됩니다. 아, 특히 남성의 경우에는 군복무를 마치셨어야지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을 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은 총 삼십칠 개 직종에 대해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몇몇 직종의 경우는 필수적으로 자격증을 보유하셔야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네, 교육 분야를 예로 지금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요. 아, 보다 자세한 사항은 저희 KOICA 봉사단 홈페이지를 방문하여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와 더불어서 최근에 저희 팀에서 나도 봉사단이 될 수 있을까라는 봉사단 지원자 자가진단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아, KOICA 봉사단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팝업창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팝업창을 클릭하시면 여러분의 전공과 여러분의 경력에 적합한 봉사단 지원 가능 직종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저희 KOICA 봉사단 홈페이지 방문하셔서 꼭 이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KOICA 봉사단의 선발 전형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모집, 선발, 교육에 이르는 세 단계로 진행이 되고요. 어, 저희 KOICA 봉사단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온라인으로 지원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연간 약 십삼 회 모집을 하고 있고요. 어, 최근에 상시 모집 제도를 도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어, 구체 안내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나갈 예정입니다. 어, 여러분이 파견을 희망하시는 직종을 선택하시고 직종에 한해서 세계 국가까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선발 전형은 크게 세 단계의 전형으로 진행됩니다. 일 차 전형은 서류 심사입니다. 그리고 이 차 전형은 면접심사, 그리고 해외 봉사단 적합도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삼 차 전형의 경우는 신체검사로 진행이 됩니다. 이 세 단계의 전형을 통과하실 경우에 국내에서 교육을 받으시고 그 이후에 여러분이 파견될 국가로 파견이 되시게 됩니다.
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시니어 봉사단원이란 무엇일까요? 네, 시니어 봉사단원은 어, 일반 봉사단 지원자 중에 만 오십 세 이상 그리고 관련 경력이 십 년 이상인 분을 자동으로 시니어 봉사단원으로 분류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별도의 전형을 통해서 시니어 봉사단원을 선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다음으로 봉사단 지원 내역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선발된 이후에 출국에서 현지 활동 그리고 귀국 시에 이르는 모든 제반 경비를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출입국 항공료, 그리고 현지 생활비, 주거비, 그리고 보험료 등의 제반 경비가 지원이 됩니다. 아, 이와 더불어서 여러분이 귀국한 이후에 국내에서 취업이나 진학에 사용하실 수 있도록 국내 정착 지원금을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년의 봉사단 활동을 했을 경우에는 천이백만 원, 일 년간 만기 활동을 했을 경우에는 육백만 원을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봉사단 귀국 후 지원 내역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코이카 개발협력 커리어센터에서 귀국 단원분들의 취업 상담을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만약에 귀국 단원분이 코이카 공개 채용 시험에 응시할 경우에 가산점을 부여해 드립니다. 그리고 입사 후에는 봉사단 활동 기간을 경력으로도 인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더블유에프케이 장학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국제개발협력 분야에 재학 중인 혹은 입학을 희망하는 대학원생 분들 중에 선정하여서 학비의 칠십오 퍼센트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봉사단 모집 기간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네, 일전에 말씀드린 바대로 일 년에 약 십삼 회 모집을 하고 있고요. 구체적인 모집 일정을 저희 코이카 봉사단 홈페이지에 게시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방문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모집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연락하시면은 네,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월드프렌즈 KOICA 자문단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자문단 프로그램은 국내의 퇴직 예정 인력이 아, 한국의 개발 경험을 개도국에 전수할 수 있도록 도입된 프로그램입니다. 개도국 정부 부처 혹은 공공기관에 파견되어서 정책자문, 기술 전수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총 육 개월에서 일 년간 파견이 되고 네, 희망 시에는 최대 삼 년까지 연장이 가능합니다. 현재 전 세계 삼십여 개국에 파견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자격요건 및 지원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관련 분야의 십 년 이상의 경력이 요구가 됩니다. 네, 이와 더불어서 자문단의 경우는 고도의 정책 자문을 요구하기 때문에 영어로 강의 혹은 자문, 보고서 작성이 가능한 분에 한해서 파견하고 있습니다.
지원 내역의 경우는 일반 봉사단보다 높은 수준의 현지 생활비와 활동비를 지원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문단으로 파견되는 직종은 총 삼십일 개 직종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자문단 선발 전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 KOICA 봉사단 선발 전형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저희 KOICA 봉사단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온라인으로 지원서를 작성하여 제출하여 주시면 됩니다. 연간 총 이 회 모집하고 있고요. 어, 저희 봉사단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파견을 희망하시는 직종을 한 개 선택하신 이후에 총 세 개까지 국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선발 전형은 총 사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차 전형은 서류심사, 이 차 전형은 면접심사로 진행이 되는데요. 어, 특히 자문단 면접심사의 경우는 영어로 구술 면접과 논술 면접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 자문단, 자문단의 지원을 희망하실 경우에는 어, 본인의 영어 실력을 조금 더 갈고 닦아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그 이후에 신체검사 그리고 수원국 의견조회 절차가 진행이 됩니다. 네, 최종적으로 선발되신 분들은 국내 교육과 현지 파견 이후에 현지 적응 교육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파견 예정 기관에 파견이 되십니다. 네, 자문단 모집 기간은 말씀드린 대로 연 이 회 모집하고 있고요. 자세한 일정은 저희 KOICA 봉사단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최근에 월드프렌즈 KOICA 봉사단 카카오 플러스 친구를 오픈했습니다. 네, 친구 추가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검색창에서 월드프렌즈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네, 많이 많이 친구 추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저는 KOICA 월드프렌즈 모집팀 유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